앞부분에 열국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2장 앞부분에도 모압의 서너 가지 죄 그리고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아모스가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여러 가지 죄를 낱낱이 아뢰고 있습니다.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그들이 궁궐을 불사르고 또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그들이 죽을 것이라 했어요. 그들이 아끼고 사랑하는 것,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불태워져서 사라지게 될 것이고, 그것은 이 모압의 멸망은 다른 사람들이 보는, 그래서 여기서 나팔 소리 나고 커다란 외침이 나고 그러면 사람들이 주목하여서 볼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이목이 집중된 데에서 모압이 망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그 사람들에게 경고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특별히 모압의 죄를 언급할 때에 재판장에 대한 언급과 지도자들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재판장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것과 지도자들도 그와 함께 죽으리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죠. 사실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이 이스라엘에게만 적용되는 것이라고 하는 이 착각이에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것은 열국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재판장이 해야 될 것은 판결을 굽게 하면 안 되죠. 역대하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판결이 있고, 그리고 의를 따르지 않는, 즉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재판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 재판이 내려져야 되는데 사람을 보고 재판이 내려지면 이것은 잘못된 것이죠. 요즘 떠들썩한 그 검수완박이죠. 그래서 수사권 박탈한다는 이 부분이잖아요. 왜 저들이 그렇게까지 나왔을까 하는 이유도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검사들이 그동안 수사를 하고 또 판사들이 판결을 하는데 얼마나 그것을 굽게 했으면, 그래서 의대로 판결하지 않고 또 사람들에게 가진 자들에게 편에 서서 그들은 좀 같은, 예를 들어서 같은 세금을 포탈하더라도 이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포탈했는데도 불구하고 처벌은 약하고, 또 연약한 사람들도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그 몇 안 되는 액수 가지고 또 피해를 당하고 크게 또 심판을 받아야 되냐, 이런 것 아니겠어요? 물론 국민적인 여론은 오히려 더 지금 시급한 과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거 가지고 우리가 지금 국론을 분열시킬 게 아니라 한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일에 또 다른 것들을 또 빨리빨리 처리하고 국가가 경쟁력을 갖추는데 좀 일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자꾸 이제 언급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런데 아무튼간 우리 사회는 그동안 이 부정부패, 부조리와 역대 정권들이 싸워왔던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의 재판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의로 판결해야 될 것을 굽게 해버리고, 그리고 지도자들은 이들을 이용해서 뭐예요? 자기 정권을 유지하고 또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또 가진 자들이 더 가지려고 하는 그런 데에다 힘을 실어줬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은 그것으로 인해서 너희가 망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죠. 오늘 4절과 5절 딱 두 절에 이 아모스가 사랑하는 조국 그 남유다를 향한 심판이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유다의 서너 가지 죄가 뭐냐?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했다. 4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그 멸시한 그 하나님께서 주신 율례를 멸시하니까 결과적으로 뭐예요? 그것을 지키지 아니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죠. 거짓 것에 미혹된다. 그랬죠. 우상을 따라가고 또 하나님의 의를 따르지 않고 사람들에게 이롭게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 그 공의로움을 사람들에게 경험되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람들의 이익을 따라서 그 사람들의 주장을 들어주고 그 사람들의 입장을 두둔해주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연약한 자들이 힘들어하고 없는 자들이 빼앗기게 되고 수탈을 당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두 가지로 요약하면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율법의 근간을 그들이 실천한다고 하면 613가지의 율법의 조문을 하나하나 다 기억하면서 행하기는 어려운데 율법의 근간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이 율법을 잘 지켜 행하면 그래도 그 안에 있는 세부 조항들에 대해서 그래도 근소하게나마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6절부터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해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그 첫째 등장하는 이유가 6절에 나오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고, 또 7절에 보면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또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고, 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고, 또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몇 가지 정리하면 우선 의로운 자들을 팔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판결을 굽게 한 사례이기도 해요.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고 또 거기에 대한 칭찬을 받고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의로운 사람들이 밟히는 세상, 팔리는 세상, 또 가난한 자가 팔리는 세상, 힘없는 자, 연약한 자가 힘들어지는 세상, 또 아버지와 아들은 한 여인에게서 음욕을 품고 그래서 음란한 사회를 만들고, 뿐만 아니라 이 8절의 말씀은 더러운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이익을 가지고 제단 옆에서 그 더럽게 얻은 이익을 가지고 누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제단하고 신전이 나와요. 거기서 더럽게 얻은 이익을 가지고 어때요? 그것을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면서 결과적으로는 더러운 이익을 취하고 그것을 누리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아시죠? 부자가 죽어서 지옥에 갔어요. 지옥에 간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딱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죠. 뭐예요? 자기는 부자로서 먹을 거 다 잘 먹고 누리는데 자기 문 밖에 있는 거지 나사로는 거지로 살아가는 그 이유예요. 다시 말해서 이 사람들 중에 우리가 돕고 우리가 마음 써야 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삶, 나만 누리고 나만 배부르면 되면 나만 등 따시면 되는 그런 삶도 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멸하실 만한 이유가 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돌아오는 주일에 우리가 장애인과 함께하는 예배를 드립니다. 이제 장애인 주일이기 때문에 작년에는 코로나의 상황 때문에 그 장애인 단체의 대표자들만 와서 같이 예배에 참석했지만 올해는 그 장애인 단체 시설의 사람들이 같이 오셔서 오후에 우리와 함께 예배를 드려요. 그냥 모양만 갖추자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장애인들이 우리 교회에서 평범하게 우리와 함께 예배 드리면서 우리가 같은 지체임을 한번 기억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뭐 불쌍히 여기자, 그를 돕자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것은 같은 인격체로서 사람으로서 우리가 같이 대우하고 같이 교제하고 같이 웃을 수 있는 세상, 우리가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clears throat> 같이 누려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힘없는 자, 연약한 자, 이들을 짓밟고 또 의인을 팔아버리고 또한 가난한 자를 팔아버리는 이런 세상에서는 우리가 살지 못하죠. 이런 세상에 주도권을 잡고 주인 행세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정치를 잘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물론 정치에 대한 관심도 많고 또 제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성향도 있어요. 그렇지만 정치는 싫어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소위 말해서 국민들에게 인기가 있는 사람 하나 내세워놓고 뒤에서는 딴짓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더러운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의 야욕. 그러니까 우리 정치가 바로 서지 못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더러운 이익을 따라서 가니까. 물론 정치인 중에서도 열심히 그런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런 덕목을 가지고 열심히 하려는 사람이 있어요. 있긴 있는데 하도 더러운 이익을 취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게 덮이는 거예요, 다. 오늘 여기 보면 바로 이런 더러운 이익을 따르는 사람들 때문에 그들의 생활이 음란한 생활로 빠질 수밖에 없고, 그들이 가난한 자를 짓밟을 수밖에 없고, 의인을 짓밟을 수밖에 없고, 팔 수밖에 없고, 가난한 자를 팔아버리는 이 엄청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이스라엘에게 내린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12절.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다 그랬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자기네들도 죄 가운데 살아가니까 너 나실인처럼, 나실인이 뭐야? 날 때부터 삭도 머리를 깎지 않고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는 그 거룩한 삶을 유지하는 사람이 나실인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야, 괜찮아, 포도주 마셔. 이래서 그 사람의 몸을 더럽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예언자들더러 야, 예언하지 마. 우리 살만하고 괜찮은 나라니까 이 나라가 나쁘다고 너희가 정의롭게 살지 못한다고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다고 이런 이따위 예언을 하지 마. 이렇게 막아버리는 사회. 그래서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희망이 없는 거예요. 적어도 예언자들이 옳은 소리를 내고 바른 길로 인도해 내기 위해서 목소리를 내면 사람들이 경성하여 깨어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께 돌이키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그러지 않겠어요? 또 누군가가 옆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그 율법을 따라서 살아간다고 하면 도전이 되지 않겠어요? 우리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열심을 내려고 하면 야, 적당히 해. 그 열심히 안 해도 돼. 적당히, 적당히. 이 사람 저 사람 다 부담스러워하니까 그거 열심히 안 해도 돼. 여러분, 이게 맞는 거예요. 열심을 내려 하는 사람을 더 독려하고 더 권장하고, 그래 열심히 더 기도해. 그래 열심히 더 말씀 읽어. 그래 더 열심히 말씀 묵상해. 그래 열심히 더 전도 열심히 해. 더 열심히 봉사해. 이게 정상 아니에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런 거룩한 삶을 유지하려고 하는 나실인에게 포도주를 먹여서 몸을 더럽히게 하고, 야, 너도 물들여졌으니까 야, 거룩하게 살 필요 없어. 다 우리 거기서 다 거기야. 여러분, 이건 아니죠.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하고 열심 있는 삶을 살려고 하는데 왜 그걸 뜯어 말겨요? 우리가 더 권장하고 적극적으로 그것을 갖다가 더 우리가 따라가려고 해야죠. 이 구역이 열심을 내면 우리도 열심을 내자 하고, 이게 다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교회가 성장할 수 있겠어요? 부흥할 수 있겠어요? 말로는 부흥 성장을 이야기하면서 봉사하지 않고 전도하지 않고 열심을 내지 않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여러분, 통계적인 수치만 봐도 알아요. 우리가 전도하는 인원이 많은지 사망하고 또 이사가고 낙심해서 교회에 안 나와버리고. 여러분, 이건 그냥 수치예요. 어느 쪽이 많은지만 딱 비교해봐도요, 아, 우리 교회 미래가 딱 뻔히 보이는 거예요. 그냥 계산이 서는 거예요.
야, 우리 교회는 한 10년 후에 문 닫겠다 하는 통계가 나오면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사랑하고 여러분이 헌신하고 봉사한 이 교회가 문 닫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땅을 치며 통곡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나라는요, 이 나라가 망할 것이라고 예언자가 예언하는데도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우리 잘 살고 있는데, 우리 괜찮은데? 여로보암 2세 때 경제적으로 부족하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어요. 또 부강한 나라를 만들었어요. 전쟁해도 뭐 그렇게 크게 뒤질 것도 없고. 여러분, 러시아 한번 보세요. 세계 강대국임을 자처하면서 야, 이번에 전쟁 일으키면 뭐 요만큼에서 끝내겠지 하고 일으켰는데 지금 러시아 경제 디폴트 위기 93%예요. 거의 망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전쟁 하나 일으켰다가 그 땅덩어리 하나 차지하겠다고 전쟁 일으켰는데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큰 상처를 입혔지만 러시아 국민들도 큰 상처를 입는 거예요. 크게 망하게 생긴 거예요. 그것도 하나 모르고 자신들의 미래도 모르고 그 짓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일들이 자신에게 올 거라고 생각을 못한 거예요. 북왕국도 마찬가지예요. 그거 뭐 별거겠어요. 뭐 열심 있는 사람 말리고 예언자들한테 옳은 소리 내지 못하게 하고 듣기 좋은 소리나 하라 하고, 그러니까 북왕국이 서서히 이제 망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언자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게 더 큰 문제죠. 우리는 먼 미래에 대해서 또 가까운 미래에 대해서 장담하지 못해요. 사람의 한계가 거기 있어요. 아무리 우리가 통계적인 수치로 미래를 예견하고 예측해도요, 정확하지 않아요. 한 예를 들자면 20세기가 도래하면 과학 문명이 발달해서 종교가 쇠퇴할 것이라고 봤거든요. 없어질 거라고. 그런데 20세기가 되면서 과학 문명은 발달하는데 인간의 소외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히려 종교에 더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그런 현상이 강해졌어요. 세상은 우리가 판단할 수 없게 흘러가요. 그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사회거든요. 세상이거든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교회, 그래서 예언자들의 목소리가 성도들에게 전달이 되고 거룩한 삶을 유지하고 열심을 내려는 사람들이 대우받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지고, 뿐만 아니라 의인을 팔거나 가난한 자들을 팔거나 힘없는 자, 연약한 자들이 짓밟히는 이런 기득권이 사라지고 우리 성도들이 함께 그것들을 누려가는 공동체의 그 면모를 갖추게 된다면, 미래에 대해서 걱정할 게 없죠. 왜? 하나님의 그 율례를 따라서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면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멸하실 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교회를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에서 벗어나고 이치에 맞지 않게 살아가는 그런 성도, 그런 교회, 여러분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유럽의 교회들이 처음에 어려움을 당한 게 그것이었었어요. 중세의 화려함을 추구하고 그 중세의 교회의 웅장함이 계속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들 안에서 그 삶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못함으로 인해서 교회가 처절하게 망해갔죠. 제가 유럽 기독교 탐방을 할 때 그 화려하고 멋진 교회 안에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일행이 한 20몇 명, 그 다음에 그 교회 예배 드리러 온 사람이 한 열 몇 명, 거기에 앉으면 한 1,000명 가까이 앉는 그 큰 성전에 그냥 중앙 복판에, 그것도 저 앞에 강단을 사용하면 이게 거리가 너무 되니까 중간에 보조 강단 하나 갖다 놓고 거기서 예배 드렸어요. 물론 우리는 은혜 받았죠. 막 그냥 고가 높으니까 찬송 한 30여 명이 찬송하는데 한 수백 명 찬양하는 것처럼 막 웅장하게 확 들리더라고요. 멋지게 그냥. 그런데 눈을 감고 묵상하는데, 야, 이게 어쩌면 한국교회의 미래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칼빈이 종교개혁을 시작하면서 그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이해서 이 여행을 떠나와서 유럽 교회들을 탐방하는데 아픔이 더 컸어요. 아, 교회가 잘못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순히 숫자가 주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요. 그들이 일어서려고 하는, 다시 부흥의 길로 가려고 하는 의지조차도 없는 거예요.
전도는 옛날에 물 건너 갔어요. 전도라고 하는 삶은 없어요, 그들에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리는 이 교회를 운영하기 위해서 목회자들 또 사례비도 나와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운영하기 위해서 우리가 헌금도 열심히 내고 그러잖아요. 유럽 교회는 그렇지 않아도 돼요. 정부에서 성직자의 사례가 성도들이 낸 헌금의 사례가 100만 원이다. 근데 성도들이 낸 헌금이 50만 원밖에 안 된다. 그러면 정부에서 50만 원을 대줘요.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교회 운영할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도 안 해요. 헌금도 내고 싶을 때 그냥 하는 거예요. 자유롭게 그냥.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삶, 우리에게 명하신 명령, 이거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요, 교회는 주저앉기 마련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13절부터 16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무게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돌이키시지 않겠다고 얘기해요. 커다란 곡식단이 땅 위에 내려져서 그 땅을 누름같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를 누른다라고 되어 있어요. 누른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의 중압감에서 아무리 도망해도 소용없고 강한 자도 소용없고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고 발이 빠른 자도 설 수 없고 그 하나님의 심판 안에 다 놓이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한 북왕국 이스라엘의 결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이후로 아모스서의 묵상의 방향은 하나님이 이 심판의 엄중함을 선포하면서도 살 길을 마련해요. 그것은 뭐예요? 여호와를 찾으라. 만날 만한 때에 그를 찾으라는 거예요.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돌이키면 하나님도 그 재앙을 돌이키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회가 자주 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에서 그런 사인들이 있을 때 우리가 삶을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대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주셨던 감사의 마음, 주셨던 열심 있는 마음, 이런 거 여러분 무시하지 마세요. 그 열정, 그 열심, 그때가 기회인 거예요. 그때 우리가 말씀을 놓고 더 성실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사순절 말씀 묵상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사순절이 매년 오는 게 아니라고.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오늘 아모스를 통해서 주신 열국의 심판, 남왕국과 북왕국에 대한 심판, 이 서너 가지 죄악들, 혹시 우리를 들여다보고 내가 이 가운데 서 있는 건 아닌지 우리 경성함으로 깨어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